네, 안녕하십니까. 의정부 성민교회 신원호 목사입니다. 제가 유튜브로 하는 것은 바른 진리의 말씀을 전해서 믿음을 세우고 한편으로 이단에 빠진 사람들을 돌아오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천주교와 개신교의 차이 8가지를 올렸고, 신천지는 교회가 아닙니다. 공산주의, 여호와의 증인에게 묻는 8대 질문, 안식교인에게 묻는 10대 질문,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에 묻는 21가지 질문을 올렸습니다. 성경 공부로는 내비게이터 입문편, 제가 쓴 제자반 성경 공부, 또 잠언 속에 숨겨진 비밀을 올리고 있습니다. 혹시 이단에 빠진 사람이 있으면 제 유튜브를 소개해 주시면 큰 깨달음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다니엘서 1장 8절로 16절 제목을 가지고 작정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주간에 교회 가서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세요. 성도들이 어렵다고만 이야기하지 말고 이때 작정기도를 시켜서 어려움을 돌파케 하라. 그래서 제가 지난주간 설교가 작정기도입니다. 다니엘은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작정기도로 다 해결했어요. 1장의 음식 문제도 열흘 작정기도로 해결하고, 2장에 가서 느부갓네살의 꿈 해석 문제도 시간을 주시면 그 해석을 알려드리겠나이다 그랬죠. 성경에는 그 기간이 나오지 않았지만 왕에게 시간을 얻어서 합심으로 기도해서 해결했습니다. 10장에 가면은 환상을 깨닫기 위해서 21일, 세일 동안 작정 기도해서 응답을 됐죠. 작정은 우리 사람이 하지만은 하나님은 성도가 작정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긴장하시고 하나님이 귀중히 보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다니엘뿐만 아니라 성경의 많은 사람들이 작정 기도로, 소원 기도로, 서원 기도로 응답받은 것을 보게 됩니다. 창세기 28장에 보면 야곱이 하나님께 서원하지요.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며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그 이후에 야곱이 삼촌집에 20년 살 때에, 어려울 때에, 결정을 내릴 때에 꼭 하나님이 나타나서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 고향으로 가라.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셔서 천사를 보내사 그의 앞을 인도하는 것을 보여주시고, 라반이 잡으러 왔을 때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서 너는 과부간 야곱에게 말하지 마라. 하나님이 방어해 주시고, 그 어려운 때에 또 35장에 가면은 34장에 가면은 세겜 사람들과 함께 싸움이 일어나서 진퇴 양난에 빠져 있을 때에 하나님이 나타나서 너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너는 베델에 올라가서 제단을 쌓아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지. 네. 사무엘상에 보면 한나의 서원기도 하나님이 들어주시죠. 열왕기상에 보면 솔로몬이 1000번째로 하나님께 소원 예물을 드렸을 때 하나님이 그날 밤에 나타나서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너는 내게 구하라. 그래서 우리가 작정하고 예물을 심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이 긴장하시고 깜짝 놀라시는, 하나님이 귀중히 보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작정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첫째는 기도 제목을 정하는 것입니다. 내게 지금 당면한 문제, 내게 해결해야 될 문제, 이 문제가 해결되어야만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내가 살겠는데 이 산과 같은 문제, 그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께 구체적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청년들 결혼을 위해서도 구체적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키는 몇 센치, 나이는 어느 정도, 직업은 뭐, 신앙생활, 가족관계, 취미생활 이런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하나 기록해야 됩니다. 직장도 마찬가지. 두 번째로는 이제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내가 하루에 1시간 이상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시간과 기도하는 기간을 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가장 편안한 시간에 찬송 부르고 그 문제를 놓고 집중적으로 1시간 동안 기도하고. 그래서 보통 1차, 2차 기도를 하는데 다니엘처럼 열흘 작정도 할 수 있고 21일 작정도 할 수 있고 또 모세나 엘리야나 예수님처럼 40일 작정할 수 있고, 그래 보통 40일을 기도를 주로 결정을 많이 하지. 세 번째는 소원 예물을 심는 것입니다. 야곱은 하나님께 소원하고 손에 있는 것 기름 한 병밖에 없으니까 기름을 돌베개에 부어드렸다고 그랬어요. 한나는 수소 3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 22리터 그리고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그 사무엘을 하나님께 일생을 부탁했습니다. 솔로몬은 송아지 1,000마리를 하나님께 드렸어요. 예수님은 대접을 받으려면 너희도 먼저 대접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소원 예물을 심고 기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원 예물을 심고 기도하는 것과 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은 벌써 기도의 힘이 다릅니다. 네 번째, 기도의 제목을 주의 종과 기도 동역자에게 부탁해서 합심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니엘도 세 친구들에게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라고 합심으로 기도했고, 예수님께서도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고 했습니다. 이 합심 기도가 중요해요. 특별히 주의 종의 기도가 중요합니다. 저도 성도들이 작정 기도하면요 얼마나 부담이 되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 기도를 가장 많이 하고 또 빨리 합니다. 먼저 합니다. 예. 그래 주의 종이 그렇게 기도하니까요 응답이 되지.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1차 기도에 응답이 없으면 포기하지 말고 2차 기도를 작정하고 3차 작정하고 4차 작정하고 5차 작정하고 계속 기도하는 것입니다. 저 히말라야 같은 8,000m 이상 되는 고봉들은 금방 점령할 수 없습니다. 정복할 수 없어요. 그래서 4,000m 정도의 베이스 캠프를 쳐놓고 이제 1차 캠프, 2차 캠프, 그 캠프에 내려오지 않고 다시 잠자고 그 다음날 다시 3차 캠프 올라가지요. 4차 캠프 올라가지요. 4차 캠프까지 치는 걸 봤습니다. 여러분, 간단한 기도는 금방 응답되지만은 그렇지 않은 기도는 기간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때가 있어요. 제가 79년에서 80년 초에 성남 성해교회에 있었는데 그때 이춘신 권사님이 40일 금식 기도하다가 안진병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갔을 때에 발을 절단해, 피가 통하지 않으니까 절단해야 된다고 의논하고 있는 걸 내가 그랬어요. 권사님, 40일 기도를 했으면 하나님께 영광이 돼야 되는데 발을 절단해야 되겠습니까? 그러지 말고 우리 40일 작정 기도합시다. 제가 겁도 없이 제안을 해가지고 40일 기도했습니다. 아무런 응답이 없어요. 2차 40일 했습니다. 3차 40일 하니까 발에 피가 통했습니다. 4차, 5차, 6차, 이번 6차 끝나면 이제 교회 갑니다. 왜 그런 거니? 방에서 줄을 이제 이렇게 방을 줄을 쳐놓고 그걸 오고 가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이제 교회 갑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나를 서울로 옮기셨습니다. 만약에 내가 거기 있으면은 그 영광을 내가 받을 뻔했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옮기셔서 주일을 지나고 전화드려서, 권사님 오늘 교회 갔습니까? 예, 목사님 두 번 쉬고 갔습니다. 하나님이 그때 나를 보내가지고 작정기도로 문제를 해결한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문제도 하나님께는 가능합니다. 그러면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께 제목을 정하고 기도 시간과 기간을 정하고 소원 예물을 심고 주의 종과 기도 동역자들의 기도를 부탁하고, 그리고 1차, 2차, 3차, 4차 가면은 하나님이 역사에서 꿈꾸는 것 같은 역사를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